안녕하세요. 오늘 돌보농장은 산으로 보리수 따러 왔어요. 그 보리수 나무가 빨가지기 시작해요. 저 보리수가 너무 익으면 다 떨어지고 없어요. 그리고 새가 따가요. 그래서 조금 일찍 따려고 왔어요. 왜냐면 빨간 것만 따가고 또 다음에 붉으면 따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 보리수 따다가 효소 담으려고 왔어요. 보리수 한번 구경하시고 제 보리수 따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리수 땁니다. 이렇게 따면 돼요. 이 꼬다리를 이렇게 따서 버리면 돼요. 꼬다리만 이렇게 여기 나무에 놔두고 이렇게 따면 돼요. 보리수. 아, 이렇게. 요 꼬다리는 따서 이렇게 버려야 돼요. 아예 처음서부터. 여기에 보리수만 따는 거예요. 이 꼬다리는 버리고. 야, 빨갛게 익은 것만 따면 돼요. 이렇게 너무 익으면 이 꼬다리채, 이 꼬다리채 이게 저기 따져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익지 않았을 때 따야 요 꼬다리가 이렇게 붙어 안 나오고 이렇게 똑똑 따져요. 이 보리수가 이게 건강에 아주 좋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 사람 인체가 피가 빨갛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효소 담아서 여름에 물에 타 먹고 반찬 하는데도 너무 좋아요. 그냥 설탕을 직접적으로 먹지 말고 이렇게 효소 만들어 가지고 반찬 하는데도 너무 좋아요. 음. 자, 이만큼 땄어요. 이만큼. 이제 가봐야지. 이것을 아 이제 효소 담으려고요. 물에 다 씻어서 물을 빼놨어요. 그래도 이게 잘못 담으면 이게 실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요것을 이렇게 먹어보니까 굉장히 달아요. 시지가 않아요. 이게 그냥 담으면 이게 실수가 있어요. 이게 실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게 소주예요. 소주 양념하는데 어디 쓰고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 소주물로 다시 한번 씻어요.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술로 씻어요. 술로. 그래가지고 이거를 건져요. 예. 이렇게 건져서 이렇게 소주를 빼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예, 씻었다 할지라도 물이 안 닿는 거죠. 소주가 닿는 거죠. 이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 소주는 딴 데다 씌워 먹어요. 밭에 같은데 벌레 나는 거 상추밭 같은데 어디다가 분무기로 그렇게 넣으면 돼요. 그러고서 요거를 이제 저어서요. 요 설탕도 칠백 그램이에요. 아.
이게 변할까봐, 변하면 안 되잖아요. 변하면 시그르머니 시고 맛이 없어요. 음, 다 쏟았네 또. 이렇게 섞어요. 설탕을 이렇게 섞으셔가지고 이렇게 섞어요. 이렇게 일 대 일을 넣는 거예요. 일 대 일. 그래갖고 여기다 이렇게 넣으세요. 이 술 냄새 안 나요. 반찬 뭐 할 때 우리 애들이 매실 담아서 먹듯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많이 담지 마세요. 많이 담아야 뭐, 예? 해마다 담는 놈이고 뭐 적당히 담아서 먹고 또 담고 하지요 뭐. 음, 설탕이 덩어리졌시요. 오래돼서. 자, 흰설탕으로 담아도 괜찮아요. 그래도 이게 빨간 물 나와요. 자, 일 대 일을 담았어요. 이게 소주로 그렇게 씻어서 담으면 좋아요. 변하지 않고. 음. 이렇게 해서 담으면 돼요. 완성입니다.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두면 이제 이렇게 꼭 닫아 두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담아졌잖아요. 이제 한 백 일 정도 있다가 이걸 걸러서 이제 다시 또 놔둬요. 이제 걸러서 물만 여기다 넣어놔요. 건더기는 버리시고, 그러고 나서 또 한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이제 좀 놔둬요. 그러면 이제 숙성이 더 되죠. 그러면 아주 맛있는 보리수 효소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하나는 아, 식초. 무슨 식초를 사다가, 두배 식초 말고 그냥 식초, 일반 식초를 사다가 이 보리수에다가 넣어 놓으셔도 돼요. 설탕 조금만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도 이게 좋아요. 그런 식으로 담아서 보리수를 활용해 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효소가 되지요. 그러니까 집집마다 사는 게 다 달라요. 자, 이렇게 해서 그늘에 놔두면 됩니다.